아, 감기가 이게 낫지를 않네. 아, 기침이 지금 계속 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아, 약간 또 비몽사몽해. 또 약을 계속 먹어서 그런가 봐. 아, 살면서 지금 이런 감기는 또 처음이야. 아, 이 기침이 뭐 지금 계속 나오니까는 뭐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우리 정신이 몽롱해. 방은 다 계약은 끝나가지고 이제 새롭게 일주일 또 살 방을 또 찾아서 왔습니다. 방은 여기 좀 작아. 저쪽이 그 나가는 나가는 곳인 거지. 그러니까 이쪽은 그냥 벽면이고, 그러니까 옆집인 거지, 옆집. 그러니까 옆집 벽면이 이렇게 돼 있는 그런 숙소여가지고. 그 이제 홍고가 돌아간 지 일주일이 됐고, 그러니까 이제 혼자 남았는데, 아, 원래 혼자서 좀 외롭고 쓸쓸하지만 좀 그 과정에서 내 자신을 좀 돌아보고 또 힐링도 하고 약간 이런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, 여기에 있는 한국 분들도 만나고 한국 유튜버들도 만나고 또 태국 친구들도 만나고 해가지고 너무나 또 다이나믹하게 여행을 또 잘 했어요. 근데 이게 또 막상 가버리니까 또 마음이 또 너무 공허해. 아씨. 아, 그리고 계속 갑자기 또 공황장애가 왔어가지고 그것도 좀 걱정이 되고, 순간 뭐 하고 있나, 아, 내가 왜 혼자 여기 있나, 갑자기 좀 이런 생각도 들고, 또 그냥 여기서부터 또 새롭게 이제 또 여행 또 해가는 거고. 아, 근데 지금 모르겠어. 그 근처에 세븐일레븐에 가가지고 뭘 좀 먹고 약을 좀 먹어야겠네요. 아, 근데 지금 한 시 반이어가지고 또 뭘 먹으면은 늦게 자는데, 아, 뭐 모르겠어. 우선은 세븐일레븐으로 갑니다. 아, 이거 요번에 와서 처음 입네. 지금 빨래를 한번 다 했어요. 일주일 만에 빨래를 다 했어. 어떻게 여름인데 옷을 그렇게 한 번에 오래 입을 수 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전 땀이 잘 안 납니다. 이상하게 냄새가 잘 안 나. 어, 정말 신기해. 아, 일주일이 아니구나. 이 주 동안 입구나. 이 주 만에 처음 빨래를 했네. 숙소 이름이 서울산 호텔이야. 서울에 있는 그런 호텔이다라는 느낌을 주려고 이름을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. 와, 지금 새벽이라 조용히 해야겠다. 아, 이 문은 내가 세게 닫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뻑뻑해가지고 항상 저렇게 세게 닫겨. 아, 나 이런 거 좀 되게 신경 쓰여. 저번에는 그 골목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아, 뭐 활동할 수가 없어. 아, 집 자체는 괜찮았는데 여기가 일 층인데 카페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, 무조건 이 카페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. 어, 나왔습니다. 한 시 반이니까 아무것도 없네. 어. 아, 여기가 느낌이 더 좋긴 좋다. 확실히 거기보다. 여기는 약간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약간 홍대 한복판? 뭐 약간 그런 데 딱 그 자리를 잡은 그런 느낌이라. 아, 뭘 먹지? 간단하게 좀 먹어야 되는데.
솔직히 다 웬만해서 다 맛있어요. 그 좀 약간 부-, 좀 뭐랄까 냄새 세고 좀 약간 부담스러운 것도 있는데 이게 사십 바트면 얼마야? 대충 천오백 원인 거야. 가격, 가성비 괜찮습니다. 가성비. 이 딸기찜 여기서 바로 구워주는 토, 토스트. 이게 엄청 맛있어. 이건 진짜 자주 먹었던 건데. 치즈햄 먹어야겠다. 치즈햄. 이게 맛있어 보인다. 세 개짜리. 오케이. 커피 하나 마셔야겠다. 보스 라떼? 이것도 삼십오 바니까 대충 다, 다 천 원꼴. 동네가 마음에 든다. 나오자마자 바로 세븐일레븐 있고 식당 있고, 근데 바로 옆에 이제 역도 있고 대로변이 있어가지고 백칠십 바트가 육천삼백 원밖에 안 되네. 와, 이게 육천삼백 원의 행복이다. 요거 토스트 아까 그거 바로 거준 거, 그리고 요거 소세지. 어, 소세지 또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요, 요까지, 요 꼬챙이까지도 요 항상 다 꼽아주시고, 요거, 요거, 요 스파게티 요거부터 좀 먹어봐야겠다. 맛있네? 웬만한 식당에서 먹는 거랑 비슷해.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이 샀네. 이거 사고 소세지 사고 샌드위치 다 샀네. 도시락 하나랑 소세지 샀을 뿐인데 소스를 뭐 이렇게 많이 줬어? 그러니까 짱이야 진짜. 음, 치즈. 약 산 거 바로 먹어야지.
누가 네 아버님이야? 맞습니다, 아버님. 저 예수 습니다.
아, 우선 배가 너무 불러서 또 잠이 좀 잘 안 옵니다. 아, 이거 소화를 또 다 시키고 자야 되는데. 편의점에서 산 음식 다 잘 먹고 약을 잘 먹고 잤습니다. 아, 좀 약효가 하나도 없는 느낌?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서 조금씩 나아지는 거지 약 때문에 나아지는 느낌이 아니야. 좀 그 한국에서는 말 그대로 뭐 일일구라도 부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주변에 뭐 날 도와줄 사람이 있는 거고. 근데 이제 타지에서는 어, 이게 될까? 약간 이런 좀 걱정이 좀 앞섭니다. 그리고 제가 사실 잔병치레가 되게 많아요. 한번 새벽에 배가 너무 아픈 거야. 그러니까 진짜 어? 이거 뭔가 좀 잘못됐다 싶을 정도로 가끔 이제 배에 이제 복통이 있어가지고 이제 설사를 할 때, 뭐 그럴 때 있잖아요. 그런 고통에 한 열 배 정도 된달까? 그래서 정말 그때 일일구를 불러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장염이었어요. 근데 급성 장염이고 이게 굉장히 심한 장염이어가지고 그 병원에만 한 일주일을 딱 입원을 했습니다. 근데 일주일 동안 내내 아팠어. 거짓말 아니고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이십 시간에 잠만 잤던 것 같아요. 계속 잠드는 거지. 그 약을 먹고 계속 잠드는 거고, 그리고 거짓말 안 하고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었어요. 그러니까 링거만 맞고 이제 포도당으로 버텼던 거지. 이렇게 좀 잔병 때문에 병원에 <laughs> 자주 가서 몸에 좀 구석구석을 다 그 제 본의 아니게 좀 검색, 검색이 아니지, 검사를 다 했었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에어컨을 틀면 또 추워요. 끄면 덥고. 그래서 어쨌든 좀 나가려고 하는데 또 근처에 또 한국 분들이 아주 맛집이라고 또 리뷰를 남겨주신 데가 있어서 거기를 한번 또 가보려고 합니다. 아니, 방 안에 창문이 없어가지고 밖에 날씨가 어떤지를 알 수가 없어. 저렴한 데를 이제 찾다 보면은 이렇게 조금씩 좀, 어이, 맛있겠네. 이따가 치킨 덮밥 전문점인데 치킨이 너무 맛있대. 뭐 냄새도 하나도 없고. 사디카. 이게 그냥 순수 닭가슴살 같은 그런 거고 튀긴 것도 있네. 지금 말하고서 한 삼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? 아, 내가 시킨 게 그러니까는 저거네. 이거 뭐야? 믹스, 믹스. 그 국물이 닭백숙 국물 맛이야. 맛있네요. 이게 보통 사이즈 육십 바트이고 육십오 바트에서 칠십 바트짜리는 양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대충 막 이천 원 조금 넘는 거니까 엄청 싸네 진짜. 좀 여유 있게 많이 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헛바람 간은 정말 그냥 헛바람 간이네요. 냄새 같은 거 안 나고 그냥 우리 아는 그냥 정말 치킨이랑 밥이랑 먹는 그 맛입니다. 깔끔하다. 정말 오 분 만에 다 먹은 것 같아. 아, 날씨가 그리고 처음에 저번 주, 아, 이 주 전이구나. 이 주 전에는 한국이 훨씬 더웠는데, 아, 이제는 한국처럼 더워졌어, 날씨가 다시. 어, 아마존 카페. 어, 여기는 조명이 엄청 밝네? 약간 그 엘이디 조명이야? 하, 우선 주문을 해야겠습니다. 아마존 카페인데 태국의 스타벅스 같은 곳이죠? 태국의 뭐 스타벅스 같은 대형 프랜차이즈 그런 데인데 여기 커피가 좋은 게 그 일반 커피숍은 믹스 커피 맛이 더 많이 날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쉬울 때가 있는데 아마존은 딱 그 중간이야. 근데 이게 메인 도로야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골목길 안쪽에 지금 뭐 이런 집들이라든지 상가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러면 거기를 가려면 무조건 이 길을 지나가는, 지나가야 되는 거야. 근데 길이 이렇게 좁아. 그러니까는 항상 정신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로 사람이 걸어 다니고 오토바이가 다니고 차가 다니는 거지.
숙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바로. 그 식욕이 예전보다 많이 사라지면서 밥 먹는 그 시간이랑, 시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아까워. 정말 미래에는 그냥 한 알약 하나만 딱 먹으면은 그날 하루의 에너지가 채워지는 어떤 그런 것들이 개발됐으면 좋겠어요. 이 숙소 가격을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싸게 했어요. 그래서 이만 원, 일 박에 이만 원 정도로 싸게 해가지고 사실 뭐 큰 불만은 없어요. 제가 사온 아이스 에스프레소를 오픈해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게, 이게 에스프레소에서, 에스프레소예요. 아이스 에스프레소. 그 혈액에다가 투입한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한 잔 먹고 나가는 게 에스프레소 같은데, 태국에서는 그냥 이렇게 그냥 쓰니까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우유랑 섞어줬다 해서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맛있어 이게. 음. 그러니까 그 에스프레소의 쓴맛이 나는데, 라떼보다 에스프레소의 쓴맛이 나는데 그냥 우유랑 어, 이런 시럽을 좀 가득 채워준 그런 느낌이에요. 이 설탕, 원래는 옛날에는 설탕 당도를 조정하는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달게 먹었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시럽 조절하는 게 있더라고. 그러니까 태국이 좀 뭐랄까 트렌드에 잘 따라가는 것 같아. 빨리 좀, 아, 이제 쾌차를 좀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곳으로. 아, 우선은 그 면허증이 또 한 달 걸릴 줄 몰랐는데, 오토바이 면허증. 그러면 지금 돈이 거의 한 뭐 백까지는 아닌데, 어, 좀 더 많이, 한 몇십만 원은 더 쓰고 있는 셈이 돼버렸죠. 그래서 좀 아쉽고, 은근히 안 가본 데도 많아가지고 한번 돌아다니면서 또 찍을 것도 찍고, 이 순간을 즐기자. 이 순간을 즐긴다라는 것이 정말 결국에는 내가 즐기는 거를 하고, 그래서 선택을 했으면 그 순간에 충실을 해야 되지 않나. 그게 또 뭐 그냥 인생이지 않나. 뭐 이런 생각을 요즘에 좀 하게 됩니다. 여러분 항상 어디서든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라면서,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아니면 또 다음, 다음 에피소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 뿅.